강박증이 참 재밌는 것은, 재밌다기보다는 이게 무엇이 옳은지 그런지는 알고 오시거든요. 아, 내가 이럴 필요가 없는 줄 안다 하고 오시고, 그런데도 그 행동을 <laughs> 하고 있다면 이제 아셔야 될 것은 다른 생각이 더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확인에 대한 강박 많죠. 청결에 대한 강박도 많고. <clears throat> 오셔서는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아, 내가 이렇게까지 확인할 필요가 없는 줄 안다. 이렇게까지 깨끗하게 할 필요가 없는 줄 안다. 그러면서도 한단 <laughs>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아셔야 될 게, 이제는 다 아시겠지만 하려고 하는 생각이 아직은 더 많단 말이에요. 가만히 곰곰이 되돌아보면은 내가 하는 행동, 내가 느끼는 감정 다 내 생각이 있고 난 다음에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이전에 그 다른 방법으로 강박증이 사실 잘 낫지 않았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자기가 하는 바른 분별만 받지, 바른 분별이 조금 있어요. 많진 않고 그냥 조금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럴 필요가 없는 줄 안다. 근데 행동이 나온다면은 그 바른 분별보다 훨씬 더 크게 뭔가 틀린 걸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지금은 그걸 보셔야 돼요. 근데 그게 잘 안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자기가 또 믿는 대로 또 보이게 되고, 아, 나는 분명히 안다라고 그냥 계속 그 생각만 잡고 있으면 정말 자기는 알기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자기의 생각만 볼 게 아니라 저희가 생각이 있고 감정이 있고 행동이 있고 요 세 가지가 그 성찰하는 데는 중요하거든요. 생각으로는 분명히 아는 것 같은데 그 아는 걸 하려고 하니까 감정이 너무 힘들어. 만약에 자기 마음이 전체가 그것을 하는 게, 그러니까 그것을 하는 것이 옳든 안 하는 것이 옳든 뭔가 그거에 대해서 옳은 생각이 분명히 있고 자기 마음이 그 옳은 생각들로만 가득 차 있으면 그 옳은 것을 하는데 어떻게 불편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그 옳은 것을 하는데 되게 힘들어. 마음을 되게 많이 내야 되고 마음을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고 잠시 정신 놓치면 그 옳은 것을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그걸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 마음에 그거에 대한 옳은 관념이 옳은 생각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다른 생각이 사실은 더 많단 말이에요. 나한테 더 많이 있는 생각은 생각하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어요. 생각을 놓고 있으면 그게 그냥 나와버리는 거죠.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생각, 감정, 행동을 아울러서 분석을 해야 돼요. 생각은 의식적인 생각과 무의식적인 생각이 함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의식적으로는 아, 내가 이걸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도 무의식적으로 다른 생각을 더 많이 하고 있다면 하기가 힘들어요. 그럼 생각은 그렇지만 감정은 의식과 무의식 모두로부터 신호를 받거든요. 감정은 결코 남한테 내가 어떤 속에 있는 어떤 감정을 속일 수는 있지만 내 감정을 내가 속일 수는 없잖아요.
분명히 이거는 안 하는 게 맞는데 안 하려고 했을 때 막 힘들다, 마음이 불편하고 그만 하려는 생각이 더 많다는 것을 알고, 그죠? 분명히 하는 것이 옳은데 하려고 하니까 잘 안 된다 그러면 안 하려는 생각이 더 많다는 것을 알고, 그런 식으로 자기 생각을 돌아보는 거죠. 이때 자기 생각을 돌아본다는 것은 무의식을 점검하는 것이 되거든요. 감정을 통해서 내가 의식적으로 느끼지 못했던 생각은 무의식에 있던 거거든요. 무의식이 변화가 되죠. 무의식을 의식화시키면 그 무의식이 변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생각, 감정, 행동도 마찬가지로 감정뿐만이 아니라 분명히 그걸 안 해야 되는 것은 안 돼. 자꾸 행동으로는 하려고 나와. 하려고 하는 생각이 만만치 않은 거죠. 그런 식으로 돌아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돌아보는 과정에 우리가 이제 필요한 것이 그냥 개념적으로 아 그것은 옳다, 그것은 틀려 요것뿐만이 아니라 중요한 것이 명상이 참 중요한 부분으로 나오거든요. 중용에 보면 논어맹자 대학 중용 요걸 사서라 그러고, 보통 이제 사서 중에 제일 먼저 볼 것을 대학으로 보고 그 다음 논어 맹자 중용 순으로. 중용이 이게 내용이 조금 어려워요. 이게 형이상학적인 생각 감정이 그쳤을 때 이 무엇 이런 것들을 같이 다루기 때문에 어려운데, 명상을 하고 난 다음에 보면은 또 보이는 것들이 있거든요. 어떤 내용이냐면요. 그래서 마음병 치료할 때 명상이 중요한데 중용에서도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희노애락지 미발을, 한자긴 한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희노애락지 미발을 위지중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희노애락은 뭐 기쁘고 노하고 슬프고 즐겁고, 이게 이제 여기 보통 뭐 희노애락에서 감정을 이야기하는데, 저희가 이제 아시다시피 감정이 그냥 감정만 생기지 않거든요. 항상 이러한 감정을 설명해 줄 만한 생각도 같이 하고 있어요. 어떤 상황에 처해서 내가 화가 난다면, 기쁘다면 그 상황을 기쁠 만하게 받아들이는 내 생각이 또 배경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과 감정이 항상 같이 돌아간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기쁨, 노여움, 슬픔, 즐거움 이렇게 감정을 말했지만 요거는 생각과 감정을 아울러서 말한다 보시면 돼요. 생각 감정이 미발이라는 것은 아직 드러나지 않은 상태, 생각 감정이 돌아가지 않을 때를 중이라 한다 그랬거든요. 요게 저희 명상하면서 늘 체험하는 부분이에요. 이게 명상을 할 때 생각 감정을 가급적 내려놓고 호흡에만 마음을 모으면서 이제 그걸 해보잖아요. 그게 이제 생각과 감정이 일어나지 않는 상태를 체험하는 것이죠. 그럼 이 그 뒤에 설명이 어떻게 되냐면 이 중을 천하의 대본이라 그랬거든요. 천하의 큰 뿌리라 그랬어요. 천하의 뿌리라 그랬고, 그 다음 할 일이 뭐냐면 발이개중절 이런 말이 나와요. 이런 희노애락이 발하긴 하는데 모두가 여기 중절이라는 것은 희노애락이 움직이긴 움직이는데 모두가 다 탁탁 절도에 맞다는 것이 중절이거든요. 절도에 맞는 것을 위지하, 그것을 일러서 화는 이게 이제 조화, 평화 할 때 화. 중은 큰 뿌리가 되고 화는 이거는 또 달도라 그랬어요. 달도는 이거는 이제 지극한 도, 사람이라면은 이제 목표로 삼고 가야 할 어떤 지극한 경지, 뭐 그런 걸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이 우리가 뭐 강박증이든 무슨 마음병 치료할 때 의식적으로 이것은 맞고 틀리고 이렇게 개념 잡아 나가는 것도 물론 필요는 한데, 그 이전에 이 생각과 감정이 그쳤을 때 어떤 큰 뿌리를 체험하는, 대본을 체험하는 요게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이에요. 요게 뭐 불교에서는 불성이라고 그러고 유교에서는 본성이라고 그러는데 이 자리에 바른 분별이 있거든요. 맹자는 이 중의 자리의 성질을 인의 예지로 크게 좀 구분을 하고, 그 중에 인의 예지 중에 마지막 이제 지가 바른 분별을 나타냈는데, 우리가 어떤 생각이 그러니까 마음병 치료할 때도 스스로 성찰할 때도 무엇이 옳다고 여기면서도 그게 선택이 안 돼요, 자기한테. 그러니까 아직 분별이 아직 모자라단 말이거든요. 옳다는 것을 모르는 건 아니지만 왠지 자기는 그거 말고 딴 게 더 끌린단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내 걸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아직 분별이 아직 원활치 않단 말이거든요. 그럼 그 분별을 밝게 하는 방법이 뭐냐면 희노애락지 미발 위지 중 이 대본을 체험하는 것이죠. 요게 명상이고, 근데 체험만 해서는 또 뭔가 좀 모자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체험한 자리, 바른 분별이 좀 각성된 상태에서 우리가 좀 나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의 글을 읽고, 보통 저는 동양고전을 많이 권해드리죠. 거기서 성찰하고 생각해 나가면 훨씬 더 이러한 그 생각과 감정이 움직였을 때 절도에 맞는, 기쁠 때 적절히 기쁘고, 화날 때 이게 보통 뭐 이렇게 슬프거나 화나는 이러한 감정을 부정적인 감정이라 해서 안 좋게 보는 사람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모든 감정이 그게 보통 뭐 긍정적이라고 하는 감정이든 부정적이라고 하는 감정이든 다 쓰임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위험한 도로에 위험한 뭐 찾길에 나간다 그러면 좀 불안한 감정을 느껴야 조심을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또 뭐 어디선가 일을 했는데 아주 그 사장의 악덕업주로 <laughs> 부당하게 대우해. 그러면 적당히 내 마음에 분노도 일어나야 뭔가 대처를 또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감정, 긍정적이다, 부정적이다 이렇게 가를 것이 아니라 이 각각의 감정이 절도에만 맞으면 그 상황에서 적절한 만큼 내가 느끼고 적절한 만큼 표현할 수 있으면 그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명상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나보다 더 지혜로운 분들의 말과 글을 배우고 그걸 성찰하면서 지혜를 넓혀 나가는 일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되죠. 그래서 강박증이 다른 마음병하고 다른 점은 옳고 그름에 대한 분별이 다소간 있는 거예요. 있는 건데 이제 모자란 것은 옳고 그름에 대한 분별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틀린 생각을 사실은 더 많이 하고 있고, 그러니까 틀린 선택을 자꾸 하게 되고, 그러면서도 자기가 그 많은 틀린 거에 대한 자각은 조금 약하죠. 자각은 조금 약하죠. 그 역시 이제 명상하면서 자기 생각과 감정과 행동을 겸허하게 성찰해 보면 그 많이 주장하는 틀린 생각들이 어떻게 안 보이겠어요. 분명히 내가 그것이 옳다는 것을 알면 그 옳은 것을 하려고 할 때 내 마음에 느껴지는 불편함은 무엇을 설명하는지 물어보고, 분명히 그러한 행동을 안 하는 것이 맞는데 내가 지금 하고 있다면 그럼 그 하는 행동은 어디에서 비롯되는지 성찰해 본다면 자기 마음의 치우침이 보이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사람은 누구나 다 현명하고 지혜롭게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누구나 다 그래요. 아무리 어리석게 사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도 지혜롭게 살려고 해요. 다만 자기 지혜의 수준이 낮기 때문에 자기가 하는 행동이 조금 어리석게 되는 거죠. 하지만 누구나 다 지혜롭게 살고자 하는 건 맞다고요. 누구나. 강박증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불안증, 우울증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제 강박증이 이제 그 수준에서 나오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뭐냐면 자기가 하는 바른 분별만 늘 인식을 했지 내가 하는 틀린 분별은 잘 안 봤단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틀린 분별을 못 볼 때 하는 말이 아는데 안 된다 그러고, 그죠? 분명히 아는데도 행동은 그렇게 나와, 이런 식으로 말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요즘에는 한의원에서 나온 책도 있고 하니까 그런 식으로 읽고 좀 이제 각성이 되면 이제 하려고 하는 고집이 보이죠. 이렇게 하려고 하는 고집을 내가 볼 수만 있으면 이제 거기서부터는 해결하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왜냐하면 분명히 틀린 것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면 계속 하기에는 상당히 마음이 힘들어요. 하려고 하면 힘들어요. 자기가 의도를 가지고 틀린 것을 하려고 하니까 이 보통 마음으로는 그걸 하기가 상당히 견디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하더라도 시간이 갈수록 또 인식만 제대로 하고 있으면 차차차차 그 허튼 행동을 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지고 이제 그러한 과정에서 좀 변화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중용에 있는 얘기인데, 그래서 이제 돌아보게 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비롯되는 것이 생각의 토양. 강박증은 없다 책에서는 그걸 이제 의라고 그랬죠.
의에서 비롯되고, 이제 생각의 토양에는 서로 다른 생각들이 있을 수가 있고, 어찌됐든 우리가 느끼고 우리가 쉽게 하는 것은 거기서 좀 영향력이 많은 것, 과반인 것 하게 되고, 하지만 생각의 토양이 비록 치우쳐 있을 때라 할지라도 우리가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분별해서 바른 뜻을 내면 행동의 변화는 가능해요. 네, 행동의 변화가. 예를 들어서 담배를 오랜 세월 아무런 그 담배의 해로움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이 오랜 세월 담배를 피워서 아주 습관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럼 담배를 피는 게 자연스럽겠죠. 근데 어느 날 가까운 가족이 담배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병이 오고 자기도 담배로 인한 어떤 몸의 이상을 느낀다면 비록 습관은 되어 있지만 야 이제 끊자라고 뜻을 낼 수는 있거든요. 여기 그게 뜻이죠. 그러면 행동은 무엇이 결정하냐면 이게 뜻이 결정해요. 내가 지금 비록 과반의 의가 내가 비록 나한테 지금 주도적인 것은 뭔가 치우친 쪽이지만 옳고 그름 이제 구분해가지고 바른 뜻을 내면 행동 변화는 가능한 거예요. 다만 무슨 차이가 있냐면 생각의 토양이 치우쳐 있는 상태에서 뜻을 아주 바르게 내가 내어서 그걸 확 쥐고 있을 수 있다. 그 바르게 쥐고 있는 걸 하면은 좀 힘들어요. 좀 되게 좀 불편하고. 왜냐하면 생각의 토양 여기서 과반이 지고 있는 것으로 감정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한 이제 바른 뜻을 내었다면, 설명이 조금 어렵긴 한데 바른 뜻을 내었다면 그걸 계속 해나가다 보면 그것이 옳다는 것이 받아들여지고 하면 차차차차 생각의 토양이 변하거든요. 그럼 생각의 토양이 점점점 변하다가 과반이 현실적으로 딱 자리 잡으면 그때부터는 현실적인 뜻을 실행하기가 상당히 쉬워지죠. 아주 자연스럽게. 예를 들어서 뭐 강박증에서 처음에는 지나치게 확인하는 그런 치우친 생각의 토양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절히 하자고 뜻을 내고 해나가다가 어느 날 과반의 생각의 토양이 현실적으로 딱 자리 잡으면 그때는 지나치게 하기가 힘들어져요. 지나치게 하기가. 그래서 의지, 사려지 이렇게 쭉 연결되는 설명 중에서 의와 지가 참 중요한 부분이죠. 의와 지. 그리고 요거는 이제 중용에 있는 이야기였는데, 그 대학에는 요거의 그러니까 마음병 치료의 순서, 원래는 대학에는 학문의 순서지만 마음병 치료의 순서로 우리가 현실적인 뜻을 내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은 뭐냐면 격물이거든요.
격물은 쉽게 말하면 공부하고 성찰해 나가는 거죠. 하나하나 깨치고. 물론 이 격물 이전에 해야 될 게 먼저 이제 생각 감정이 그쳤을 때 어떤 중의 자리를 우리가 체험하고 느껴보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것이고요. 격물을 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따져나가는 거예요. 그럼 바른 뜻을 내기가 쉬워지죠. 격물을 해나간다면 어느 날 매일매일 조금씩 격물을 해나간다면, 배워나간다면 어느 날 앎이 완성되는 그 자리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걸 이제 치지라 그러죠. 격물해서 앎이 이르면 그 결과 오는 것이 성이라 그럽니다. 여기 의가 여기 아까 생각의 토양하고 같아요. 요 성자는 진실되다. 생각의 토양이 아주 현실적으로 자리 잡힌 거예요. 내가 계속 격물을 해서 공부하고 성찰해 나가면서 앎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생각의 토양이 현실적으로 자리 잡는 거예요. 그럼 현실적으로 생각의 토양이 자리 잡으면 생각의 토양 자체는 이거는 눈에 보이지는 않죠. 눈에 보이진 않는데 상황을 만나면은 생각을 만들어내죠. 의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어떤 의가 상황을 만나거나 어떤 사물을 보거나 하면은 거기서 불쑥 떠오르는 것이 우리가 느끼는 생각이거든요. 생각을 보면 우리의 의가 무언지를 알죠. 이제 의와 사의 관계에 대해서 예를 들자면 이렇게 좌우 대칭을 자꾸 맞추려는 어떤 사람이 있다고 예를 든다면 그 좌우 대칭을 맞추려는 사람이 좌우 대칭시킬 물건을 만나지 않으면 굉장히 그냥 자연스럽게 보이겠죠. 근데 그럴 때라 할지라도 이 생각의 토양이 치우쳐 있지 않은 것은 아니죠. 분명히 치우침은 있으나 대상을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치우침이 드러나지 않는 거거든요. 이 대상을 딱 만났을 때 드러나는 것이 사죠. 근데 성이라는 것은 그 생각의 토양이 대상이 있든 없든 관계없이 있는 그 생각의 토양이 아주 현실적으로 자리 잡은 거란 말이에요. 현실적으로 자리 잡았다면 요 결과 되는 것은 발정자의 마음심자를 써서 정심이라고 그러죠. 여기서의 정심은 생각과 감정이 이제 현실적으로 나오는 생각 감정이, 생각의 토양이 현실적이니까 여기서 나오는 생각 감정이 현실적이고, 요 다음에 나오는 것이 수신이죠. 수신. 수신은 여기는 마음심자, 여기는 몸심자인데 요거는 생각 감정을 말하고 요거는 행동으로, 생각과 감정뿐 아니라 내가 행동도 아주 현실적으로 하는 거. 분명히 생각과 감정이 현실적이라면은 생각, 감정, 행동이 다 현실적으로 나와야 맞거든요. 나는 성인 것 같은데 생각, 감정이 조절이 안 되고 행동이 조절 안 된다. 그러면 아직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격물치지 해나가면서 내가 격물치지가 제대로 되었나, 성의가 제대로 되었나는 생각과 감정 그리고 행동을 통해서 점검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이게 이제 전체적인 마음병을 예방하고 심하지 않은 마음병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전체적인 설명이 되죠. 그래서 이제 첫째 중요한 것이 명상. 아까 희노애락지 미발 위지 중 명상.
요걸 저는 뭐 비움과 배움 이름이 이제 여기서 나왔거든요. 비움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배워야 되죠. 배움. 다른 말로는 뭐 격물이라고도 하고. 세 번째로 병이 좀 깊은 경우에는 치료를 좀 함께 하셔야 돼요. 이 한의원에서의 치료고, 요거는 이제 동의보감에 어떤 식으로 설명되어 있냐면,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생각과 감정을 기의 범주로 보거든요. 분명히 있긴 있는데 눈에 보이진 않잖아요. 이게 보이지 않는 것을 한의학에서는 이 기의 범주로 봐요. 기. 생각, 감정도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고, 흐르는 물이 썩지 않듯 흐르는 생각, 감정도 흐르면은 그게 건강한 것이거든요. 흘러야지. 근데 우리가 뭔가 생각이 강박적으로 흐른다. 강박적으로 흐르는 생각들은 대체로 다 치우친 생각들이거든요. 치우친 생각들을 하게 되면은 대번 느끼는 게 머리가 지끈지끈 무겁고 가슴도 답답해지고 흐르지 못하는 증상이죠. 그래서 흐르지 못하면은 이제 기가 결하죠. 기가 결하고, 기가 결하게 되면 흐르는 물이 썩듯 기가 결하면은 이게 이제 병리적인 담이라는 물질로 바뀌어요. 담. 그래서 혈관에 혈액이 탁해서 찌꺼기가 고이면 혈액 흐름이 방해가 되듯, 기혈순환의 통로인 경락에 담이 끼게 되면 기혈순환이 방해가 받거든요. 그래서 치우친 생각은 담을 만들고, 담이 생기면 2차적으로 다시 기혈순환의 통로를 막아서 내가 생각을 순리를 따르는 생각을 하려고는 하나 하기 힘든 그러한 상황이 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동의보감에 있는 표현으로는 마음병을 치료를 할 때 기운을 조절한다 이렇게 되는데, 조기에는 필선 활담이라 그래서 이제 담을 치료하는, 그래서 생각과 감정의 통로를 좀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는 것이죠. 그 상태에서는 훨씬 또 생각 감정을 다루기가 훨씬 편안해지죠. 이게 단순히 어떤 증상이 완화라기보다는 치우친 생각으로 이제 문제가 생겨 있는 그러한 기혈순환의 통로를 청소를 해주는 그러한 이제 치료를 병행해서 이제 심리적인, 그래서 마음병의 근본 치료는 이게 문제, 애초에 원인은 마음에서 온 것이긴 한데 사람이 몸과 마음이 같이 하나로 되어 있는 거라서 마음의 문제가 몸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미 좀 깊어져 있는 상태에서 몸과 마음을 함께 다뤄나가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가벼운 경우라면 명상하고, 깊지 않은 경우라면 그 다음에 격물해 나가고 요걸로 충분하고, 병이 조금 좀 깊다면 좀 치료해 나가면서 한약도 쓰고 뭐 침도 쓰고 같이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다루어 나가면 병이 전체적으로, 마음병을 전체적으로 근본적으로 다루어 나갈 수 있어요. 대략 오늘 뭐 앞서의 설명, 일부에서의 설명은 요 정도 하고요.